창세기 삼십오 장 구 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야곱을 향하여 다시 주목하게 되었다. 그는 밧단 아람으로 돌아보고 있, 밧단 아람을 돌아보고 있다. 그는 그를 축복하고 있다. 세겜에 나타난 베델로 가, 세겜에서 나타나 베델로 가라고 명하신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떨 때 나타나고 또 어떨 때 나타나지 않는가, 않을까, 않는 것일까? 본문에 드러난 하나님이 주목하고 보게 되었다는 이것은 수동형이죠. 보게 된 거거든요. 보았다가 아니거든요. 보았다는 능동이지만 보게 되었다는 수동이에요. 이렇다면 하나님이 인간에게 수동이 될 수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요 언제나 함께 하세요. 하나님은 인간을 떠나 인간에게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하나님은요 인간을 떠나서 인간에게 접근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만 인간 편에서 생각하여 하나님이 떠나는 것 같고 하나님이 다가오는 것 같은 것은 인간 편에서 생각해서 하나님이 떠나는 것 같고 하나님이 다가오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으면 하나님은 언제나 인간과 함께 하게 되고, 인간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으면 하나님은 언제나 인간과 함께하는 것이 되고, 인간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면 떠나 있는 것 같은 것을 느낀다는 거죠. 인간이 그 인간 편에서요. 왜냐하면 인간이 자기 중심이 되어 자기 뜻을 따르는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게 자기 중심을 따라 자기 뜻을 행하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이 멀리 떠난 것 같이 느껴져요. 하나님이 없어도 될 것 같이 느껴지는 것과 같죠. 이는 하나님 말씀의 뜻에서 벗어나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의 뜻에 결코 접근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기 인간 자신이 문제인 거죠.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의 아들들을 죽이고 약탈했, 약탈을 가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도 주변 사람들도 두려워하게 되었죠. 그, 이런 상황에서 밧단 아람을 떠나라는 하나님 말씀하신 하나님이, 그리고 라반에게 경고하여 야곱에게 폭력을 가하지 못하게 하신 하나님이, 에서를 향하여 두려움을 극복하게 하신 하나님이, 세겜에서 주변을 두려워하게 된 세겜에서 주변을 두려워하게 된 야곱에게 그 두려움을 극복하게 하신 하나님이다. 세겜에서 주변을 두려워하게 된 그 야곱에게 그 두려움을 극복하게 하신 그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하나님이다. 이 지금 왜요? 지금 만나 보고 있는 하나님이요. 극복해 가신 그 하나님이 야곱을 주목하고 있죠. 하나님은 언제나 야곱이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서야 할 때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서는 야곱 앞에 하나님은 늘 드러나 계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은 사람을 떠나 나타났다 떠났다 나타났다 떠났다 나타났다가 아니라 사람이 자기 중심을 어, 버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서면 그 시간 그 자리에 하나님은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본문에서 하나님이 야곱을 주목하고 보게 되어졌다고 표현하는 것은 표현한 것은 이와 같이 생각하면 됩니다. 정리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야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설 때 하나님은 그리스도인을 보게 됩니다. 자, 다시 정리하고 있네요. 이는 인간 편에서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야곱은 양편으로 강이 흐르는 삼각주 지역 밧단 아람에서 자신을 세워 모든 준비를 하게 됩니다. 결혼하고 자녀를 낳고 또한 집을 세우는 재물을 모으게 됩니다. 어디서요? 밧단 아람에서요. 그 양쪽에 강이 흐르는 삼각주 땅에서. 긍정적인 의미죠. 이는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삶은 어렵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 도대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게 어떤 것인지 어렵다. 성경을 맨날 끼고 차면서 저기 뭐냐 성경을 읽어보면서 그, 그, 그때마다 이렇게 찾아갖고 살아야 하냐.
아니, 아닙니다. 그러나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쉬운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하나님의 뜻으로 사는 삶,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삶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뜻으로 따르는 삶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은 거짓이 없는, 없이 진실하게 사는 것입니다. 거짓이 없이 진실하게 사는 것입니다. 속이는 것 없이 진실하게 살면 됩니다. 여러분이 그러니까 사는 과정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하는데 어떻게 살아야지 복잡하게 생각하지, 성경 몇 말씀 몇 장 몇 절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진실하게 살면, 어떻게 사는 것이 진실하게 사는 건가 그거 생각하며 진실하게 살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고 하나님 뜻을 따라 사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아멘. 야곱의 이와 같은 삶은 차후 애굽에서, 자, 이거 이제 아멘 했으면 <laughs> 진정하시고 제가 진정해야겠죠. 어, 야곱의 이와 같은 삶은 어디서 삶이에요? 이 삶은 어디 삶이에요? 밧단, 밧단 아람의 삶입니다. 야곱의 이와 같은 밧단 아람의 삶은 야곱의 이와 같은 밧단 아람의 차후, 차후, 차후 애굽에서 야곱 자손들이 이스라엘이 되어 출애굽하게, 출애굽하게 되는 그 삶을 그려보게 합니다. 상상이 가십니까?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